유례없는 저금리에 은행들의 경영 환경이 나쁘다는데 국내 시중은행들이 삼 분기에 일제히 깜짝 실적을 올렸습니다. 호실적의 주가도 모처럼 오르고 있는데요. 하지만 은행들의 이자 수익이 주로 부동산 경기 호황에 따른 주택담보대출 급증에 기인했다는 점에서 계속해서 호실적을 이어가기는 어려울 것이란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앵커 리포트입니다. 신한, 국민, 우리, KEB하나 등 국내 사 대 시중은행의 삼 분기 누적 당기순이익은 사조 오천억 원으로 작년 같은 기간보다 삼십육 점 사 퍼센트나 불어났습니다. 국내 은행 수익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이자이익은 저금리에도 올 삼 분기 십이조 팔천억 원으로 작년 같은 기간보다 삼천억 원 늘었습니다. 하지만 은행들의 이 같은 깜짝 실적을 꼼꼼히 살펴보면 장사를 잘했다고만은 볼 수 없습니다. 올 들어 부동산 시장이 호황을 보이면서 주택담보대출을 중심으로 가계대출이 급증하면서 은행들의 이자 수익이 늘어났기 때문입니다. 작년 구월부터 지난달까지 일 년 새 은행들의 평균 대출금리는 연 삼 점 영오 퍼센트에서 이 점 구일 퍼센트로 낮아졌지만 대출 규모는 사 점 사 퍼센트 늘었습니다. 싼 금리로 많이 판 일종의 박리다매로 은행들의 이자 수익이 증가한 것입니다. 가계대출에 기댄 이자 수익은 내년까지 지속되기 힘든 만큼 은행들 역시 비이자 수익 확대를 통한 수익 다변화를 꾀하고 있지만 결과는 신통치 않습니다. 은행들이 판관비와 대손 비용을 일조 원이나 줄이는 등 비용을 아낀 것이 오히려 호실적에 더 많은 기여를 했습니다. 천삼백조 원에 육박하는 가계빚에 금융당국의 대출 조이기가 본격화하는 상황에서 가계대출만으로 이익을 늘리기는 한계에 달한 만큼 새로운 서비스 개발을 통한 이자 수익 다변화와 비이자 수익에서의 차별화 방안을 강구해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서울경제티비 정한입니다.